이름 뭐고?
신우현이요.
니 아직도 1학년 1반. <laughs>
아니, 쌤들이 다 1학년 1반.
그냥 일로 와 무조건. 너 이 수업 듣는 거 맞아?
네.
어. 이름 뭔데?
신우현이 이현 선생님 반.
니 여 아닌데?
박준우 쌤이라고 하던데요? 통화가.
너 바꿨냐 수업?
네, 바꿨어요.
어, 알았어. 일로 와. 저 뒤에 가서 앉아. 카메라 앞에 웅성웅성거리지 말고. 자, 22쪽에 지난 시간에 있는 거 정리 하나만 좀 하겠습니다. 빅뱅이 일어나고 나서 지금 우리가 하는 27쪽까지의 전체 컨셉을 얘기하면 이겁니다. 포인트는 원소예요. 뭐라고? 원소와 물질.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실은 과학자들이 쉽게 보는 거죠. 우리는 이제 물질을 보는 거고, 물질의 정체가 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고 그냥 대략 뭐 나무네, 고무네, 금속이네, 뭐 이런 정도죠. 이거 보고 철이라고 안 하고 금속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나마 조금 고급진 표현을 쓰는 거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물질의 상태가 어떻다, 고체다, 액체다, 기체다 뭐 이딴 소리 하고, 그죠? 뭐 우리는 일상적으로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러한 것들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됐으며 그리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져 왔는가에 대한 내용을 우주 역사 속에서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겁니다. 27쪽까지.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한 거는 우주가 처음에 이제 시작될 때 빅뱅이라는 걸로 시작을 해서 처음으로 물질이라는 것이 발생을 할 때 최초로 38만 년이 됐을 때 원자라는 것이 탄생되고 그 원자라는 것이 현실 세계에서도 기본 입자로서 작용하는 상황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때 원자가 처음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기본 입자는 원자 상태가 기본 입자가 되는데 그때 만들어진 원소의 종류는 딱 두 종류라는 거죠. 수소하고 헬륨. 근데 우리 주변에 둘러보면 수소, 헬륨 말고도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약 110여 종, 우리가 배우는 범위 안에서는. 그래서 그러한 놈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졌느냐라고 할 때 이제 리튬부터 한 철까지는 항성의 진화 과정 중에 핵융합의 종류에 따라서 됐습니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역시 항성의 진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항성이 이제 너무 최초 질량이 되게 큰 놈인 경우에 최종 단계 중에 대부분은 찌그러드는 거예요. 뭐라고? 핵융합이 끝나고 나서 더 이상 핵융합을 할 수 없으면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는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중력만 남아서 얘가 응축이 됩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축퇴라는 말을 써요. 됐니? 그래서 핵융합은 원자와 원자가 만나가지고 더 큰 원자가 되는 거지만 축퇴에 의해서 붕괴가 일어나면은 찌그러들면서 얘가 부서지는 거예요. 원자가, 원자 핵이. 그러면 실제로 이제 되게 원자 번호가 큰 원소였는데 축퇴가 일어나면은 원자 번호가 좀 핵 분열은 아닙니다. 더 작은 양으로 부서져서 우주에 흩뿌려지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시 이런 거죠. 수소를 재료로 해서 항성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좀 더 큰 원소를 만들었는데 찌그러들면서 다시 수소로 돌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됐니? 그렇기 때문에 우주 전체에서 존재하는 수소와 헬륨의 비율은 어떻게 된다? 계속 유지된다는 거예요. 순환되면서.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정리하려고 하는 게 이제 이거죠. 그러면 도대체 항성의 진화 과정 중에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라는 건데, 첫 번째로는 항성 진화 단계입니다. 되게 다양하다고 했어요. 근데 대부분 이거는 그 여러 가지 경로 중에 한 가지가 결정되는 것은 최초 성운 질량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예 말로 하나 우리가 익혀놓고 갑시다. 성운의 질량이 작으면 뭐 하면? 작으면 수축을 몇 번을 해도 천만도가 못 넘는 놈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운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뭐 별이 생긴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 또 핵융합이 바로 시작한다는 보장도 없고. 근데 반대로 수소의 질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성운 자체 되게 커. 그럼 걔는 어떤 경우일 수도 있냐면 한번 수축했을 때 어떻게 될 수도 있다. 천만도 넘어보면은 핵융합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봐봐. 결국 질량이 크면 클수록 쉽게 핵융합이 될 수 있다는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빠르게 진행된다라는 얘기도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운 질량이 보통 크면 클수록 속도도 빠르고 진화 속도도 빠르고 빨리 죽는다. 됐나? 그러니까 진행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에 이제 포인트를 두셔야 되고, 당연히 방출하는 에너지량도 어떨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항성이긴 하지만 질량이 작은 놈인 경우에는 항성이 되기까지의 과정도 어떻다? 대단히 길고 느렸다. 그런 대신에 그 항성으로서의 수명도 어떻다? 소모하는 속도가 느리니까 가지고 있는 게 얼마 없어도 대단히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다. 됐습니까? 그렇게 두 가지 정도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준을 누구로 잡느냐면 태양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누구를 기준으로 잡는다고?
네.
자, 첫 번째로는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천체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미리 답부터 쓸게요. 일단 시작은 뭘로 시작한다? 주계열성으로 시작해서 대단히 오랫동안 버팁니다. 태양 같은 경우에는 주계열성으로만 100억 년을 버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 시점은 한 47억 년 정도 지났고 46억 년 정도 지났고 앞으로 약 한 50억 년 정도 남은 거예요. 됐니? 그러면 언젠가는 수소를 어떻게 하겠다? 다 소모하겠죠. 그러면 가지고 있던 수소를 지금 현재 전체 질량에서 가지고 있는 수소를 전부 헬륨으로 바꾸게 되면 부피는 어떻게 될까요? 입자가 4개짜리가 1개로 변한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뭐 약간 뭐 크기 뭐 그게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좀 줄어들겠죠. 그런데 헬륨으로 다 바꿔놓고 난 다음에 질량이 얼마 안 되니까 1000만 도에도 겨우 올라간 스타일이거든, 태양은. 그럼 1억이나 2억 K에는 근처에도 못 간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걔가 갈 수 있었으면 주계열 끝나기 전에 이미 헬륨 핵융합이 시작이 돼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끝날 때까지 못 가는데, 다만 끝나고 나면 주계열 동안 내뿜고 있던 에너지가 약간 남아있는 상태에서, 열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밖으로 나오는 에너지가 압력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만 남게 되니까 얘가 어떻게 되겠다? 찌그러집니다. 됐어요? 그래서 주계열이 종료되고 나면은 뭘 하게 되는데? 수축을 하게 되는데, 수축을 하게 될 때 입자 간의 간격이 어떻게 된다? 좁아지고 역시 에너지가 이제 그 충돌에 의한, 그죠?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잠깐 한 텀 쉬었다가 바로 주계열에서 거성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 텀 쉬었다가 거성 단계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됐나? 그러면 헬륨 핵융합이 일어날 수 있는 온도의 근원은 어디다? 기존에 남아있던 주계열일 때 방출하던 에너지량과 그리고 뭐 수축하면서 만들어진 에너지. 됐어요? 그 두 가지를 통해서 1억에서 2억 해를 넘으면서 거성이 되고, 겨우 거성에 간 놈이니까 거성이 끝나고 나서 초거성이 될 수는 없을 거라는 거죠. 이제 끝납니다. 중요한 건 이거 하나 좀 기억하셔야 돼요. 주계열성일 때는 요만하던 놈이 거성이 되면 보통 이 교실을 덮을 정도의 규모가 됩니다. 됐니? 중요한 건 이겁니다. 크기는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질량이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 그러면 요만한 공간을 차지할 수 있는 질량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면, 커졌을 때 그 속 공간은 거의 비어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단적으로 예를 들자면 이런 얘기겠죠. 거성이 되고 나면 중심에 일부 헬륨 물질만 가득 있고 잔존되는 물질이 거의 비어있는 상태로 밀도가 아주 희박한 상태로 주변에 이렇게 퍼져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어? 그러면 이 거성 상태에서 얘가 에너지 압력이 없어져 버리면, 뭐 해버리면? 없어져 버리면, 잘 들어. 얘한테 겨우겨우 가해지고 있던 중력이 있기는 있지만 거리가 너무 먼 거예요. 됐니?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물질 그대로 여기에 퍽석 그냥 바스라지듯이 그냥 주변에 남아버려요. 잔해가. 잔해가 남고 얘는 더 어떻게 된다? 수축을 해서 작아지게 됩니다. 됐니? 그래서 주변에 생기는 물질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뭐라고 한다? 행성상 성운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성운이 되었다라는 건 다시 우주의 기본 물질로 돌아갔다는 얘기입니다. 됐니? 그리고 중심부에는 뭐가 만들어질까? 수축만 일어나면서 헬륨이 붕괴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게 뭐냐 하면 백색 왜성 형태로 계속 찌그러들다가 생을 마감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태양보다 질량이 아주 큰 경우입니다. 됐니? 최소한 10배 이상. 됐어요? 10배에서 한 25배까지 정도 되는 놈들은 시작은 뭘로 시작하는데? 주계열로 시작해서 그냥 바로 뭐? 거의 초거성으로 빨리 진입을 해버리게 됩니다. 됐습니까? 원래 크기 변화가 있는데 크기 변화를 고려하지 말고, 자, 잘 들어. 이렇게 되는 거죠. 시간 순서로 하자면 최초의 어떤 주계열성이 만들어져서 뭐가 만들어졌다고? 그럼 얘는 전체가 뭐다? 전체가 뭐다? 전체가 수소예요. 됐니? 근데 전체 수소가 질량이 크다 보니까 곳곳에서 헬륨을 만들어냅니다. 됐니? 그러면 가운데 누가 쏠리게 된다? 가운데 누가 쏠리게 된다? 헬륨이 쏠리는 거야. 됐니? 그러는 동안 온도가 어떻게 된다? 1억 K를 넘어버리는 거야. 됐나? 1억에서 2억 K를. 그러면 헬륨 핵반응이 일어나죠? 맞아? 수소 핵융합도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헬륨 핵반응이 일어나면 누가 만들어지지?
이번에는 탄소가 가운데로 쏠리는 거예요. 그럼 누가 바깥으로 밀려나고 헬륨이 바깥으로 밀려나고 됐어요? 그러면 탄소가 만들어지고 질소도 만들어지고 산소도 만들어지는데 수소 핵융합과 헬륨 핵융합이 같이 일어나니까 이번에는 CNO 반응도 일어날 수 있도록 조건이 되면은 CNO도 여기서 뭘 하게 될까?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더 무거운 물질인 최종적으로 누구까지 만들고 철, 그 바깥에는 규소가 몰리고요. 됐니? 그러는 동안 규소도 핵융합하고요. 그 바깥쪽에는 누구? CNO가 핵융합을 하고 바깥쪽에는 헬륨이 핵융합하고 바깥쪽에는 또 최바깥쪽에는 수소도 핵융합을 하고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거 자체로 보면 지금 크기는 일정한데 내부 구조가 변화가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주계열이었다가 애초에 얘도 되게 큰 거예요. 얼마 안 있어가지고 헬륨 핵 반응을 같이 해보니까 이렇게 커지면서 안에 이제 헬륨 핵이 다시 이렇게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됐어요? 됐어? 그래서 이게 대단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그 중에는 너무 빠르게 진행이 된다라는 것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하고 같아요? 급속도로 팽창한다라는 말과 같죠? 맞아? 그래서 그 중에는 어떤 놈도 있다. 뭐 해버리는 놈도 있다. 초신성 폭발을 해버리는 놈도 있어요. 됐니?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원소와 연결을 시키면 뭐와 연결을 시키면? 일단 주계열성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뭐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다. 헬륨도 만들어내지만 최소한 붕소 정도까지는 만든다는 얘기예요. 됐죠? 그 다음에 거성이 되었다라는 것은 헬륨 핵반응을 통해서 뭐를 만들고 탄소도 만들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한 산소, 조금 더 질량이 큰 놈이었다면 마그네슘 정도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초거성이 됐다라는 것은 어쨌든 어디까지 만들 수 있다? 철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됐어? 그래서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는 수소나 헬륨보다 더 무거운 원소인 리튬부터 해가지고 철까지는 마구 만들어낼 수 있는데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어디에서? 요 상황일 때만 이제 뭐보다 무거운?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교과서를 좀 한번 볼게요. 22쪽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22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에 그림 1-7은 우주 초기의 별이 탄생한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수소와 헬륨은 우주 전역에 존재하지만 뭐라고 돼 있어? 모든 곳에서 밀도가 균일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많이 몰려있는 곳도 있고 빈 공간도 있고, 특별히 밀도가 높은 곳은 밀도가 낮은 곳에 비해 중력이 더 커지고 따라서 더 많은 수소와 헬륨을 끌어당기게 된다. 질량이 점점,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얘기죠. 골고루 있는 게 아니고 한쪽에 조금 더 많이 몰려있고 적게 몰려있으면 결국 적게 있는 쪽에 있는 놈들이 많은 쪽으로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쏠려 들어가면서 질량을 계속 증가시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과정이 점점 빠르게 진행되어 주변에 비해 밀도가 매우 높은 가스구름이 만들어지고 가스구름 중에서도 더 진한 부분을 성운이라고 원래 규정을 짓는데 1학년 과정에서는 가스구름이나 성운이나 똑같은 놈으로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성운을 만들고 여러 개의 원시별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1000만 K 이상이 되면은 핵융합이 시작되고 안정화가 이루어지면 주계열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23쪽에 가시면 철보다 가벼운 원소의 생성. 모든 별의 진화는 수소의 핵융합 반응으로 시작된다. 바꿔 얘기하면 모든 별은 주계열성으로 시작하게 된다. 핵융합은 가벼운 원자 핵 몇 개가 결합하여 더 무거운 원자핵을 만드는 것으로 별이 방출하는 에너지의 근원이다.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고 수소가 모두 헬륨으로 바뀌면 핵융합 반응이 멈추고 주변에 반응하지 않은 수소를 남긴 채 헬륨으로 이루어진 중심부는 중력작용으로 뭐한다? 수축한다. 지금 얘기하는 거는 태양과 비슷한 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수축으로 인해서 급격히 온도가 높아지고 다시 몇억 K 이상이 되면 1억 K 이상이 되면 헬륨 핵반응이 돼서 이제 탄소, 산소와 같은 원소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뜻이야. 됐습니까? 네, 그걸 설명 넘어가시고, 별의 중심부에 있던 헬륨이 모두 사용하면 핵융합 반응이 멈추고 주변에 반응하지 않은 헬륨을 남긴 채 탄소로 이루어진 중심부는 중력의 작용으로 수축하게 되고 네온과 마그네슘 같은 놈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수축으로 인해서. 됐어요? 그럼 앞에서 얘기하는 걸로 얘기하자면 백색 왜성 단계에서, 뭐에서? 백색 왜성 단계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되고, 밑에 24페이지 그림에 보면 수소가 헬륨, 헬륨 핵반응에 의해서 CO, 그 다음에 O에 의해서 황이나 규소, 규소, 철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25쪽에 보시면 철보다 무거운 원소의 생성에 대한 것도 나와 있습니다. 뭐가 되느냐 하면은 초신성으로 폭발하면서 만들어지고, 중요한 거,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면 마지막 폭발 과정에서 만들어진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포함하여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진 탄소, 질소, 산소, 철 등이 우주 공간으로 방출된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후 새로운 별을 만드는데 다시 사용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한 놈이 별로 만들어져서 성운이 그 중에 얘가 어떠한 방식으로든 간에 만들어 놓은 거를 퍼뜨리게 되는데 초신성 폭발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세고 먼 지역까지 얘가 쭉 퍼져나가겠죠. 그리고 또 좀 더 무거운 원소들이 퍼져나가게 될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면 철보다 무거운 원소만 만들어지는 거가? 그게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빵 터졌다고 생각해봐. 알았어? 이 상태에서. 그러면 뭐도 날아갈 수 있고 철도 날아가고 규소도 날아가고 CNO도 날아가고 헬륨도 날아가고 수소도 날아가는 거예요. 사실은 초신성 폭발이 일어날 정도의 항성은요, 수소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터집니다. 됐니? 애초에 수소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됐나? 그러면 그게 다시 우주에 흩뿌려지게 되고, 그러면 그 주변에 만약에 어떤 성운이 있었다면, 뭐가 있었다면? 성운이 있었다면 거기에 걔가 수축, 팽창을 할 수 있는 압력을 한번 던져주면서 새로운 물질을 더 유입시킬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예, 그런 형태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놓은 게 25쪽까지의 내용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잠깐 쉬었다가 요거 지금 여러분들 사실 쉬는 거 아니에요. 끊었다가 지금 26쪽에서 27쪽 내용을 설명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